제이나, 제이나,
티란데 그 상대는 제이나.
제이나. 아, 할만하겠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일단 이건 안되겠다. 돌려. 딴딴딴딴.
진실은 죽음 아래.
아니 왜 그게 거기서 나와? 아, 시계 힐했다.
미래는 우리 것이다.
근데 루나는 좀 그런데. 안되겠다. 얘 없이 어차피 이거 생성된 거니까 말리고스 또 나오면 돼. 영절 들어가고. 됐다. 다음에 복제품 전시관. 제발 영체 들어, 영체 들어, 영체 들어, 아, 리치왕이 여기서 나오면은 여기서 안 나오잖아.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도발이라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자자자자자자자. 실각 나오나? 아, 아깝다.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난 이민이 아니야.
나와라, 나와라! 아! <laughs> command 입력 실패! 이 덱 실력 덱이었네. 아, 미쳤구나, 물덩이랑 이런. 정군이나 채찍 하나 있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채찍이 좋았겠네.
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라.
짠, 짠, 짠. 빵. 하하, 재밌다. 역시 여기가 최고야. 영세. 뭐야, 내면의 열정. 발라당, 내면의 열정. 성스러운 일격도 써볼까? 황혼의 부름. 이번 게임에서 죽은 내 죽음의 야수인 둘을 복사 1-1로 소환. 둘은 아니지만 하나는 있지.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오케이. 칼로스. 그 다음에 발라당.
정체불명의 비약. 이거 하나 죽이고 명치랑 죽이고 선종을 딱 오케이.
감사합니다.
휘둘러치기. 아픈데요? 하지만 상급 다이아몬드 주문석이 있다면 어떨까? 딱 7마나에. 오케이. 한 번 더! 부왕. 뭐야, 아무것도 안 꺼내나? 좋아. 좋아, 좋아. 보호막, 좋아, 보호막. 자, 이거 갈고. 에라이! 여기까지! 오케이! 다 했다, 다 했다. 아, 재밌네, 이거. 이 덱 재밌네. <laughs> 써보고 싶었어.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아, 똥 나왔잖아. 힐해준다. 영체 몇 댐이야? 예! 승리! 아하하하하! 개꿀잼. 42%면은 거의 발올림하면은 한 판 중 한 판. 그는 이기고 지고지. 빨리 해서 영절을 저거 해야겠다. 빨리 빨리 얘네들을 불려서 코인 들어오면은 바로 영절 탈 수 있거든요. 오! 이것은 따라하지 말라고. 이걸로 들어온 데미지가 그렇게 어차피 많지 않아. 이거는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아. 어쨌든. 오직. 좋아.
놀랍군.
일단 이 정도. 딱 이 정도. 이것은 게임이 터진 각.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게임이 터진 각.
놀랍군.
하수인에게 18의 피해를 줍니다. 영웅이 20의 피해를 줍니다. 끝났네? 생각을 좀 써볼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안 끝났나? 안 끝났네. 이걸 못 잡았잖아. 그래도 써야지. 아니야, 여기서 다음 걸로 끝낼 수 있어. 선창의 정신.
놀랍군. 네 이번뿐이다.
뭐야, 왜 나가냐? 안 끝났는데. 아, 안 끝났는데.